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특별한 혜택. 집앤 무접착식 에어컨 바람막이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바람, 절약되는 에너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샤오미 공기청정기 호환 필터로 깨끗한 실내 공기를 만나보세요. 다양한 모델에 호환되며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 구매가 가능합니다. 쾌적한 호흡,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을 위한 특별한 혜택. 한일의료기 라돈 안심전기요를 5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6중 안전설계와 세탁 가능한 위생적인 2인용 분리난방 전기요로 포근함을 느껴보세요. 2위입니다. LG전자 HD LED TV 32인치로 선명한 화질을 경험하세요. 방문설치 서비스와 함께 편리하게 즐기세요. 3% 할인 혜택으로 28만 9,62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삼성전자 마이크 헤드셋. 4극 일체형 플러그로 간편하게 연결하고 선명한 음질로 즐거움을 더하세요. 실버와 화이트의 조화가 돋보이며 지금 11% 할인된 가격으로.